해외 그 노조운동들을 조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담 스미스 말하기를 수적으로 소수인 주인님들, 자본가들이죠. 이 주인님들이 자신들의 단체를 만드는 것은 누워서 떡먹기다. 근데 법이나 정부 당국은 노동자들의 단체는 금지하는데, 일 차 산업혁명 때부터 자본주의가 출현할 때부터 이미 일하는 사람들, 노동자들 조직은 어, 불법화되었죠. 그걸 이 아담 스미스가 이제 묘사를 한 겁니다. 노동자들이 이제 이 새로운 체제에 이제 저항을 하게 되죠. 왜냐하면은 어, 먹고 살기 힘들고 괴로우니까. 그러면서 많은 혁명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 천팔백사십팔 년에 이제 혁명의 시기에 앞으로 혁명이 어떤 식으로 발전해야 되는가, 혁명으로 노동자들이 민중들이 권력을 잡았을 때 어떤 그 사회체제, 경제체제를 건설해야 되는가 하는 어, 목적의식을 갖고 공산당 선언을 씁니다. 아, 노동자들이 권력을 잡고 민중이 권력을 잡았을 때 이러한 강령을, 공약을 실현해야 된다고 한 페이지가 나오는데, 그게 여기 제가 이제 소개시켜 놓은 이런 어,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주류 정치인 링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의회에 가서 연설을 할 때 자본은 노동의 올무고 노동이 없으면은 어, 자본은 존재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런 노동 가치론의 어떤 그런 생각들이 단순히 학문적 영역에 머물렀던 게 아니라 이런 주류 정치인들까지도 이제 인정하는 그런 어떤 시대가 있었고, 그걸 이제 받아안아서 어, 일종의 일 차 산업혁명과 그 십구 세기 자본주의, 산업자본주의에 대한 총결산을 이제 칼 막스가 자본론에서 하게 되죠. 일 차 산업혁명의 결과 등장한 산업자본주의는 이제 공장 체제를 특징으로 하고, 어, 결국 이것은 이제 노동자에 대한 착취, 노동자에 대한 폭력, 노동자에 대한 차별을 통해서 이윤을 극대화하는 체제고, 노동자만 소외되는 게 아니라 자본가도 소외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이 차 산업혁명과 어, 다시 말해 자본주의의 글로벌화에 맞물리면서 노동 문제가 글로벌화되고, 노동운동 자체도 이제 일국의 수준을 뛰어넘어서 국제화되는, 글로벌화되, 글로벌화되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역시 그 이 차 산업혁명 에너지 전환과 같이 이루어지고, 그 이전에는 석탄을 통해서 이제 에너지를 만들었다면은 증기에서 전기로 어, 에너지의 기반이 이제 이동되게 됩니다. 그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에 등장한 이 새로운 체제에 대한 또 여러 가지 분석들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어, 대표적인 이제 논자들이 특히 제국주의 이론과 관련해서는 이 세 사람입니다. 존 홉슨이라고 영국의 정치 사상가고요. 제국주의라는 말 자체를 이제 이 사람이 예, 학문적으로 어, 정립한 사람이고요. 이런 식으로 제국주의로 이제 치닫게 되면은 세계 전쟁이 일어난다. 세계 전쟁을 막아야 된다. 그러려면은 제국주의적 영토 확장 충돌을 억제해야 된다. 힐퍼딩 역시 이, 이 금융자본이 지배하는 이 시대에 금융자본가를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게 되면은 역시 세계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이제 예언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 두 책을 요약을 해가지고 요즘 얘기로 하면 표절을 해가지고 유명한 이 혁명가인 레닌이 천구백십육 년에 이제 제국주의론을 쓰게 됩니다. 스위스에서 망명을 하면서 도서관에 가서 이 두 책을 이제 보고 요약을 해가지고 이제 자기 결론을 내리는 거죠. 그러니까 천구백십육 년이면 이미 이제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이 제국주의론에서 이제 레닌이 예언을 하는데 이 전쟁은 노동자들의 혁명을 통해서만이 끝날 수 있다, 이렇게 예언을 해요. 그래서 실제로 이 천구백십사 년에서 천구백십팔 년까지 이어졌던 일 차 세계대전은 두 개의 노동자의 혁명을 통해서 사실상 망을 내리기도. 이 차 세계대전은 일본이나 독일이 군사적으로 패배해서 끝나는데 일 차 세계대전은 독일이 군사적으로 패배해서 끝나질 않습니다. 베를린 한복판에서, 러시아 한복판에서 혁명이 일어나면서 전선이 이제 무너져서 전쟁이 끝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천구백십칠 년에는 이제 러시아 혁명이 일어나서 러시아가 전쟁에서 이제 빠지게 되면서 동부전선이 이제 끝나게 되고, 어, 그리고, 어, 천구백십팔 년에는 이제 독일에서, 어, 혁명이 일어나서, 어, 어, 독일이 이제 전쟁에서 빠지면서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게 됩니다. 파리에서 이, 이 제국주의 열강들, 그 선전국들이 모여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제 전쟁을 안 일으킬 것인가라는 평화회의, 강화회의를 하게 되는데요. 결론 중에 하나가 왜 전쟁이 일어났느냐? 그 노동과 자본 간의 평화가 없었기 때문이다. 산업평화, industrial peace가 없었기 때문이라는 결론을 내리게 되고요. 노동과 자본의 모순이 제대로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는 문제의식을 갖고 국제기구 산하의 노동 문제를 해결할 조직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베르사유 협약 십삼 장에 노동장이 들어가게 되고, 그 노동장에 따라서 국제연맹 산하에 우리가 지금 아는 그 아이엘오 국제노동기구가 아, 만들어지게 되죠. 그 아이엘오가 천구백십구 년 가을에 미국의 수도 워싱턴에서, 어, 창립총회를 열고 이제 국제노동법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어, 천구백십구 년 창립대회에서 여섯 개 협약을 만들었습니다. 지난 백 년 동안 과연 이제 어떠한, 어, 발전과 성과가 있었는가 했을 때, 물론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근본적으로는 좀 변했다, 새로운 시대가 왔다고 하기에는 일부 선진국 특정 국가에 대해서는 그렇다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이 세계화 글로벌화 시대에 우리가 세계 곳곳을 돌아볼 때는 그렇다고 얘기하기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이 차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또 아이엘오의 출범을 거치면서 글로벌 노동운동이 출현하고 이제 성장하게 되는데요. 어, 그 기원은 천팔백육십사 년에 만들어진 국제노동자협회입니다. 그때 내세웠던 게 뭐 대단하지 않습니다. 하루 여덟 시간 아동노동금지, 무상교육. 그리고 국제노동자협회에서 이제 핵심적으로 다뤘던 문제 중에 하나가 밤일, 그 야간 노동의 이 규제 혹은 폐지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는 어, 노총, 전국 수준의 노동조합 조직, 영어로는 이제 National Center of Trade Union이라고 그러는데요. 그것이 이제 만들어지고, 그 노동자들이 투표만 할 게 아니라 직접 정권을 잡아야 된다 하는 노동자 어, 정치 세력화 흐름하고 이렇게 이제 맞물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시기는 그 노동권이 이제 에, 에, 역사적으로 인정받는 시기하고 겹치게 됩니다. 그 노동조합의 단결권과 단체 교섭권과 그리고 이제 파업권이 인정을 받는데, 재밌는 것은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제일 먼저 노동상권 중에 제일 먼저 인정받는 권리가 파업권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단결권이 인정되고 단체 교섭권이 인정되는 그런 식으로 노동권이 이제 발전하게 되고, 그리고 이 시기에 에, 에, 국제 노조 운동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래서 어, 천구백십구 년에 아이엘오가 만들어질 때 그 International Federation of Trade Unions라고 국제 노동조합 연맹이 이제 만들어지고요. 천구백사십사 년 오월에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날 때쯤에 이제 필라델피아에서 아이엘오가 총회를 열어가지고 세계전쟁 이후에 전후 세계 질서를 어떻게 건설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를 하게 됩니다. 그 정책을 밝힌 것이 이 필라델피아 선언인데요. 이때는 이 차 세계대전을 종결시키면서 제일 중요한 가치로 Labor is not a commodity, 노동은 상품이 아니다 라는 어마어마한 어, 어, 슬로건을 내걸게 됩니다. 결론입니다. 그 노동운동의 미래와 금융노조운동의 미래는 있는가? 그냥 이제 제가 자유롭게 한번 어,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지금 이제 에너지 전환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제 화석 에너지에서 재생 에너지로 넘어가고, 코로나 십구는 이제 그 과정에서 일어난 결과이지 코로나 십구가 원인은 아니죠. 그러면 이제 우리한테 던져지는 이제 노동 문제는 뭔가 이랬을 때, 노동이 종말하는 건가, 일이 종말하는 건가, 이런 문제들을 좀 고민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가 이제 노동의 종말 이러면 굉장히 겁나잖아요. 아, 내가 끝나는 것 같은데. 근데 곰곰이 좀 분석을 해야 됩니다. 내가 끝나는 거냐, 내가 하고 있던 일이 끝나는 거냐. 그러면 이제 이 낡은 웍은 사라지고 새로운 웍이 오는데 거기에 내 노동이, 인간의 노동이, 우리 조합원의 노동을 어떻게 적응시켰을 것인가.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산업이 낡았다면 새로운 산업이 와야 되는데 거기에 나의 노동을 어떻게 적응시켜야 될 것인가. 그런 논의들을 어, 우리 사회가 해야 되고, 저는 좀 노동조합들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네, 결론입니다. 그 노동조합의 조직 형태 측면에서 어, 유럽은 물론 미국에서도 기업별 노조는 이제 찾아볼 수가 없고요. 그 초기업별 산별 노조가 주된 노동조합 형태고, 아무리 뭐 노사관계나 교섭구조가 분권화되고 기업화된다 그래도 노조 조직 체계 자체가, 노조 조직 구조가 기업별 노조로 넘어가는 사례는 발견되지 않습니다. 이 기업별 노조는 굉장히 아시아적인 사례고, 특히 일본과 한국 중심의 사례고, 어, 그런 의미에서 이제 산별노조가 대세인 것은 이제 분명한 것 같은데, 그 흐름을 어떻게 한국 안에서 만들어낼 것인가. 지금 민주노총의 조합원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산별노조에 이미 들어갔다는 통계가 몇 년 전부터 잡혀가 있고, 이제 한국노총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금융노조를 빼면은 산별노조 운동의 흐름이 이제 주춤한데, 이것은 세계의 큰 흐름과 볼 때는 어긋난 것이다, 뒤떨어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 이 유럽의 선진 노조들은 미국의 노조들도 마찬가지고 영국의 노조도 마찬가지고 유사업종 노조들과의 에, 통합을 통해서 빅 유니언을 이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자기들의 그 지속 가능한 성을 이제 확보하려고 하는데요. 어, 따라서 이제 은행 업종 노조라든지 뭐, 뭐 금융산업 노조라는 것들은 찾아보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 한국 관련해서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 기업별 노조가 이제 횡행하고 있고, 어렵사리 이제 금융노조라는, 어, 어, 산업별 노조를 만들었는데, 앞으로 향후 십 년, 이십 년 후에 우리의 이제 이 조직 전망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할 때, 어, 유럽의 사례에서 좀 교훈을 얻을지 어떻게 될지 뭐 그런 좀 문제의식을 여러분들한테 던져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이, 이, 이 내용, 산업의 내용적으로는 뭐 저보다 잘 아시겠지만 자동화, 로봇화, 무인화 이런 것들이 노동자 활동과 조직 방식에 이제 어떤 식으로 영향을 끼칠지에 대해서 본격적인 고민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한국의 노동운동이 산별노조 일 기를 마치고 이제 이 기로 가지 않습니까? 그 금융노조도 이제 그 비슷한 고민을 지금 이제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어디로부터 우리가 이륙을 해서 어디로 날아갈 것인가, 그런 논의 좀 풍성하게 이루어지면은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감사합니다.